자, 오늘은 우리 3계명입니다. 3계명의 말씀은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라. 자, 우리 히터를 좀 꺼주면 좋겠습니다. 솔루션. 제가 먼저 편지 내용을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누가 누구에게 쓴 편지인지 한번 맞춰보시기 바랍니다. 너가 어미보다 먼저 죽는 것을 불효라고 생각하면 어미는 웃음거리가 될 것이다. 너의 죽음은 너 한 사람 것이 아니라 조선인 전체의 공분을 짊어진 것이다. 너가 항소를 한다면 그건 일제의 목숨을 구걸하는 것이다. 너가 나라를 위해 이에 이른즉 땀만 먹지 말고 죽으라. 옳은 일을 하고 받은 형이니 비급하게 삶을 구걸하지 말고 대의에 죽는 것이 어미에 대한 효도다. 아마도 이 어미가 쓰는 마지막 편지가 될 것이다. 너의 수의를 지어 보내니 이 옷을 입고 가거라. 어미는 현세에 재해하길 기대하지 않으니 목숨이 경각인 아들아, 칼이든 총이든 당당히 받으라. 이 어미 밤새 내 수의 지으며 결코 울지 않았다. 사나이 세상에 태어나 조국을 위해 싸우다 죽는 것보다 더한 영광이 없을지어니 비굴치 말고 외놈 숭사를 호령하며 생을 마감하라. 빛 찾은 조국의 푸른 하늘, 푸른 세대여 다시 만나자. 나의 사랑하는 아들 누구야? 여러분, 누구는, 여기에서 누구는 누구를 얘기하겠습니까? 감옥 속에서 비굴하지 말고 당당하게 죽어라. 이것은 안중근 의사가 이토 히로부미를 저격한 후에 체포되어서 사형 선고를 받고 감옥에 있을 때 그의 어머니가 그의 아들 안중근 의사에게 쓴 편지 내용입니다.
저는 이 편지를 읽어보면서 무슨 생각이 드냐 하면은 우리의 신앙이 하나님 보시기에 대쪽 같은 신앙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고난과 시련 앞에서도 비굴하지 아니하고 흔들리지 않고 항상 굳건한 믿음으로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신앙과 삶이 된다면, 여러분 세상 사람들도 그렇게 사는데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이라면은 우리가 좀 정말로 굳건한 신앙 위에 우리 신앙을 세워가야 되지 않겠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오늘 말씀은 3계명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는 것입니다. 여기 망령이라는 것은 한자로 보면은 허망할 망, 신령한 영자로 우리나라 사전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늙거나 정신이 흐려져서 말과 행동이 정상에서 어그러지는 상태로 얘기합니다. 그래서 우리도 가끔 이런 표현을 씁니다. 그죠? 이치에 맞지 않는 말, 전혀 이해되지 않는 말을 할 때는 뭐합니까? 너 망령 들었어라고 얘기합니다. 친구끼리도 농담 삼아서 그런 얘기합니다. 그죠? 히브리어로 망령이라는 것이 뭐냐면 라사회인데 그 뜻이 뭐냐면은 헛되이, 쓸데없이, 함부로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적으로 망령이 뭐냐면은 하나님의 이름을 헛되게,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는 것을 성경은 망령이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는 것이 구체적으로 무엇이냐? 예를 들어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째로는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는 것이 망령입니다. 어떤 분이 음악을 전공한 후에 목회의 소명을 받고 목사가 되었습니다. 늦은 나이에 목사가 되어서 이제 부교역자는 가지 못하고 개척을 시작했습니다. 개척을 시작할 때는 큰 꿈을 가지고 내가 교회를 시작하면 금방 교회가 부흥할 것이라고 믿고 시작했는데, 여러분 개척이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요즘에 100개 개척하면은 95개가 어려움을 당하고 그 중에 자립하는 교회는 몇 개 되지 않는 것이 현실입니다. 자, 그분도 개척을 시작했습니다. 근데 생각처럼 되지 않으니까 점점 더 뭐가 늘어나기 시작했냐면은 빚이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임대료, 관리비, 생활 여러 가지 하다 보니까 점점 빚이 늘어나면서 대출 통장이 20개나 되었습니다. 이자 주기도 이제는 너무너무 버거운 것입니다. 목사님은 어느 날 20개의 통장을 들고 와서 교회에 들고 와서 강대상에 딱 앉아가지고 그 20개의 통장을 강대상 앞에 던지면서 하나님 마음대로 하십시오. 마음대로 하시라고요 라고 하면서 통곡하며 악을 쓰면서 기도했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 목사님의 마음을 충분히 이해합니다. 교회는 어렵습니다. 그리고 매달마다 뭐가 돌아옵니까? <laughs> 월세, 또 생활비, 관리비 여러 가지 들어오니까 얼마나 많이 압박이 심하겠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자연 속에 입에서 뭐가 나오기 시작하는 겁니까? 원망이 나오기 시작하고 불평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근데 우리가 여기서 꼭 알아야 될 것은 우리가 이 목사님은 지금 하나님을 뭘로 부르려고 있는 겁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만년대에 부르는 것입니다. 여러분, 욥을 한번 보십시오. 우리가 잘 알죠. 하루아침에 그 많은 재산 다 잃었습니다. 더구나 10명의 그 자녀가 하루아침에 죽었습니다. 이 정도면 이 목사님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하나님을 원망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죠? 근데 욥은 어떻게 합니까? 그러지 않습니다. 욥기 2장 9절 10절 보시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의 아내가 그에게 이르되 당신이 그래도 자기의 온전함을 굳게 지키느냐? 뭐하고 죽으라고요? 자기 부인은 욥을 향해서 뭐랍니까 지금? 하나님을 욕하고 죽어라. 그럴 수밖에 없죠, 그죠? 충분히 이해됩니다, 그죠? 그런데 욥이 뭐랍니까? 그가 이르되 그대의 말이 한 어리석은 여자의 말 같도다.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은 즉 화도 받지 아니하겠느냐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뭐 하지 않았다고요? 입술로 범죄하지 아니하니라.
여러분, 우리가 살다 보면은 때로는 참 감당하지 못하는 그런 일도 솔직히 만납니다. 분명히 나는 하나님을 위해서 살았는데, 나는 분명히 하나님을 위해서 믿음으로 살았다고 그렇게 내가 자부하는데 갑자기 어려운 일이 있습니다. 갑자기 감당하지 못할 일도 있습니다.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 목사님처럼 그리고 욥의 부인처럼 우리가 할 수도 있습니다. 그죠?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도리어 원망과 불평보다는 우리가 하나님을 굳게 믿고 도리어 감사할 수 있는 것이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는 것입니다. 둘째로는 하나님의 이름을 남용하거나 악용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교회를 선택할 때 자기 가게나 사업에 도움을 받기 위해서 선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사람들이 많아야 뭐가 잘 되는 겁니까? 내 가게, 내 사업터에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만약 이 마음으로 내가 교회를 선택했다면 그 사람은 하나님의 이름을 뭐 하는 겁니까? 욕되게 하는 것입니다. 어느 목사님에게 알지 못하는 전화번호가 왔습니다. 그래서 목사님은 안 받을까 하다가 혹시나 싶어가지고 전화를 받았습니다. 전화를 받자마자 다짜고짜 목사님하고 친근하게 부르면서 자기는 어느 교회 권사인데 지금 어떻게 신앙생활하고 있고 내가 돈 벌면 개척교회를 세우려는 비전이 있다고 하면서 자신을 자랑하더니 마지막에 경기도 어디에 좋은 땅이 있는데 한번 보시라는 것입니다. 1차로 3천만 원만 투자하면 된다고 하면서 얘기를 할 때 목사님이 정중하게 거절하고 끊었습니다. 그런데 그 뒤로 몇 차례 더 전화가 와서 좋은 땅이 있으니까 한번 보시고 사라고 계속해서 권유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무엇이냐 하면은 하나님의 이름을 이용해서 자기의 이익을 취하는 망령된 것이라는 것입니다. 내 사업터를 위해서 누구를 이용하는 겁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이용하는 겁니다. 내가 교회 권사인데, 내가 교회 장로인데 좋은 땅이 있으니까 아예 직분 안 맡기고 했으면 더 좋을 건데. 그죠? 여러분, 목회자들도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뭡니까? 자기 마음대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저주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자신의 말을 듣지 않거나 그리고 자신의 교회를 떠나 다른 교회 가면은 뭐 하기 시작합니까? 저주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다른 교회 옮겼다고 저주하시는 분입니까?
아니요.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날 많은 목회자들이 내 마음에 안 맞다고, 내 생각에 안 맞다고 여러분 저주하고 때로는 강대상에서 여러 가지 일들을 많이 벌이는 것은 누구의 이름을 망령되게 하는 겁니까?
아니요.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은사를 받은 사람 중에 이런 사람이 있습니다. 자신의 기도가 최고고 자신은 누구보다도 능력이 있다고 자랑하면서 누구 말을 들어야 된다고 얘기합니까? 내 말을 들어야 된다고 합니다. 내가 기도 중에 당신 모습을 봤는데 이래야 되고 저렇게 해야 돼. 그러면서 뭐 하는 겁니까? 마치 자기가 신령한 사람처럼 능력이 있는 사람처럼 얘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나는 참 이해가 안 되는 게 뭐냐면은 하나님은 나에게 지금 말씀해 주고 싶은 것이 있다면 누구에게 말씀하겠습니까? 나에게 말씀을 통해서든지 환경을 통해서든지 꿈을 통해서든지 나에게 말씀하시는데 왜 다른 사람을 통해서 내가 들어야 됩니까? 물론 하나님께서는 다른 사람을 통해서 말씀하실 때도 있습니다. 근데 근본적으로 하나님께서는 누구에게 먼저 말씀하십니까? 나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은 그것을 오용해가지고 마치 자신이 능력이 있는 것처럼 예수님의 이름으로 너는 이렇게 해야 돼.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라고 하는 그 자체가 뭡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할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이름을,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가 함부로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얼마나 그것이 무서운 죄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셋째로는 예배를 정성스럽게 드리지 않는 것 자체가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사장이었던 홉니와 비느하스는 사람들이 하나님께 제사 드리기 위해서 제물을 가져오면 하나님께 드리기 전에 가장 좋은 것을 가로채어서 자기 것으로 삼았습니다.
그 모습을 보시면서 하나님께서 사무엘상 2장 17절과 19절 상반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소년들의 죄가 여호와 앞에 심히 크면 그들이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함이었더라. 여러분, 하나님의 제사를 멸시한다는 것은 누구를 멸시하는 것과 똑같습니까? 하나님을 멸시하는 것입니다. 29절에 보면은 너희는 어찌하여 내가 내 처소에 명령한 내 제물과 예물을 밟으며 라고 되어 있습니까? 하나님의 거룩한 예물을 밟는 것 자체가 하나님을 멸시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멸시하는 것 자체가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내 자신이 바르게 살지 못하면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여기는 것입니다. 여러분, 1999년에 교회가 세상 사람들로부터 조롱거리가 된 사건이 있었습니다. 1999년 혹시 기억나십니까? 무슨 사건인지 아십니까? 옷 로비 사건이었습니다. 기억하시죠? 그죠? 대기업 회장 부인이 남편을 구하기 위하여 그 당시 고위층 인사의 부인들에게 고가의 옷으로 로비를 한 사건입니다. 그런데 옷 로비 사건에 연루된 대부분의 사람들이 교회와 관계된 사람들이었습니다. 장로, 전도사, 권사, 집사, 심지어 그게 목사도 등장했습니다. 그리고 장소는 어디입니까? 교회, 기도원, 또 봉사, 여러분. 근데 그때 여러분, 어떤 분은 자신의 무상을 주장하면서 누구의 이름을 댑니까? 예수님의 이름을 대면서 나는 그 일을 하지 않았다고 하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로비 사건을 보고 있는 일반 사람들은 무슨 생각을 할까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했으니까 아, 저 사람 죄가 없을 거야. 그럴까요? 아니요. 다 똑같습니다. 세상 사람들의 눈에 볼 때는 다 잘못된 겁니다. 여러분, 내가 바르게 살지 못하면 하나님의 이름을 뭐 하는 겁니까? 망령되게 여기는 겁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여기는 사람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죄 없다 하지 아니한다고 말씀합니다. 두 번이나 부정하는 것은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는 죄가 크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라기 2장 2절 한번 보십시오. 말라기 2장 보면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가 만일 듣지 아니하며 마음에 두지 아니하며 내 이름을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에게 저주를 내려 너희 복을 저주하리라. 여러분, 하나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지 않으면 그 복이 뭘로 바뀐다는 겁니까? 저주로 바뀐다는 겁니다. 레위기 24장 16절, 여호와의 이름을 훼방하는 자는 그는 반드시 뭐 한다고요? 죽일지니 온 회중 돌로 그를 칠 것이라. 외국인이든지 본토인이든지 여호와의 이름을 훼방하면 그를 죽일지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여기고 하나님의 이름을 훼방하는 죄가 얼마나 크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오늘 우리 본문에서 두 가지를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첫째로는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지 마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이름을 존귀하게 여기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사람도 자기 부모님의 성함을 함부로 부르지 않았습니다. 누군가가 너의 아버지가 누구냐라고 하면 배운 사람들은 어떻게 대답합니까? 저희 아버지는 상자, 숫자를 쓰십니다 라고 대답합니다. 예의가 바른 아이들은 한자 뜻같이 붙여서 대답합니다. 전주 이씨이고 서리상자에 물가수를 쓰십니다 라고 대답합니다. 왜냐하면 부모님의 이름이라도 함부로 부르지 않고 존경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사람도 부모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지 않는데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부를 수 있습니까? 저는 우리 전사님을 보면서, 우리 전사님 가만히 보시면은 예수님 뒤에는 꼭 님자를 붙입니다. 그냥 찬송가 놓을 때도 예를 들면 예수 예수 할 때도 예수님 예수님 꼭 그래 부릅니다. 가만히 보시면.
그 이름에 하나님 앞에 거룩함을 주님 앞에 드러낸다는 것입니다. 구약시대에는 인쇄술이 발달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기록할 때 꼭 사람이 기록했습니다. 그 성경을 필사한 사람들이 누구냐 하면은 서기관들이었습니다. 근데 서기관들은 성경을 하나하나 기록하면서 하나님이라는 이름이 딱 나오면은 붓을 딱 놓고 이제 모욕을 합니다. 그리고 모욕을 한 후에 새로운 붓을 가지고 뭘 쓰는 겁니까? 하나님이라고 기록하는 겁니다. 자, 예를 들면은 우리가 지금 출애굽기 20장을 보고 있지 않습니까? 그죠? 출애굽 20장 1절에서 오늘 7절까지 기록하려면은 서기관들은 그 성경을 필사하면서 몇 번을 모욕해야 됩니까? 네 번을 모욕해야 됩니다. 그리고 네 번의 붓을 바꾸어서 기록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서기관들은 그만큼 하나님의 이름조차도 거룩하게 여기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때 함부로 부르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이름으로 자신을 변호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이름 앞에 우리가 존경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하게 우리가 사용하고, 그리고 하나님 한 분 한 분 부를 때에 우리의 마음이 다하고 정성을 다하고 뜻을 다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수 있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함부로 부르지 마십시오. 거룩하고 그 안에 존경심과 거룩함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이제 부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우리의 행동 하나, 말 한마디 우리가 조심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내 자신이 그리스도의 향기요 그리스도의 편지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어떻게 행동하는가에 따라서 하나님께 영광이 될 수도 있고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할 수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안 그렇습니까? 그죠?
시골에서 목회하시던 두 분의 목사님이 오토바이를 타고 과속으로 달리고 있었습니다. 그것도 헬멧도 안 쓰고. 상상해 보십시오. 시골의 목사님 두 분이 오토바이를 타고 지금 어디를 가고 있는 겁니다. 그 모습을 보고 교통경찰관이 세워서 보니까 두 분이 아는 목사님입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봐주려고 아실만한 분들이 천천히 다니십시오. 사고 나면 큰일 납니다. 라고 했답니다. 그러자 목사님 한 분이 걱정하지 마십시오. 예수님께서 함께 타고 계십니다. 그 말을 들은 그 경찰은 그럼 스티커를 끊겠습니다. 아니 왜요? 세 사람이 타는 것은 위법입니다. 이게 뭡니까? 잘못했으면 어떻게 됩니까? 아무 말 없이 예, 고맙습니다. 다음에는 조심하겠습니다. 근데 누구 이름을 들먹입니까?
예수님 이름.
그런 경우 많지 않습니까? 그죠? 아, 나는 목사인데. 아, 나는 뭐 경목 이제 위원인데. 그러면서 뭔가를 하려고 할 때 도리어 뭐가 되는 겁니까? 하나님 앞에 욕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참 이상한 것은 절에 다니는 사람이 잘못된 행동했을 때 부처를 욕하거나 절을 비난하진 않습니다. 그렇죠, 그죠? 근데 유독 교회를 다닌 사람들이 잘못했을 때는 뭐랍니까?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얘기하고 교회를 들먹입니다. 그죠? 여러분, 이것이 당연합니까? 당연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당연한 걸 여겨야 됩니다. 왜? 누가복음 8장 16절 한번 보십시오. 누구든지 등불을 켜서 그릇으로 덮거나 평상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는 들어가는 자들로 그 빛을 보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디에 두셨다는 겁니까? 등경 위에 빛으로 비출 수 있도록 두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누구나 다 볼 수 있는 그 자리로 우리를 두셨기 때문에 다른 종교를 믿는 사람들은 잘못했을 때 그들이 믿는 종교나 그들을 비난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믿는 사람들은 당연하게 예수님을 얘기하고 교회를 비난한다는 거예요. 왜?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디로 세우셨다는 겁니까? 세상의 빛으로 우리를 세워 놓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뭐 해야 됩니까? 말 한마디, 우리가 행동 하나 우리가 조심해서, 왜? 내 하나가 지금 누구를 대표하는 거기 때문에, 하나님의 모습을 대표하고 교회를 대표하기 때문에. 그래서 내 행동 잘못하면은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할 뿐 아니라 하나님이 세상 사람들에게 멸시를 받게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세상 살면서 저도 할 말 많습니다. 그죠? 그죠? 기분 같았으면 막 다 하고 싶은데 못하잖아요. 왜 못합니까? 누구 때문에? 하나님 때문에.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말씀 보면서 두 가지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때 함부로 부르지 말고 이름 하나 부를 때에 거룩함으로 정성과 마음을 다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우리가 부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우리가 말 한마디, 우리가 행동 하나, 내가 교회를 다니는 이상 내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한다면 이제는 내 말 한마디, 행동 하나가 하나님 앞에 영광도 될 수 있는 반면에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해줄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깨닫고 우리의 삶 자체가 그리스도의 향기요 그리스도의 편지로서 주님께 영광을 돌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